자, x의 범위가 2부터 8까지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죠? 네, 그 다음에 y의 범위는 어떻게 돼 있냐면요. y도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네. 이거 연립방정식 누구를 풀어야 되냐면 지금 로그 x를 밑으로 하는 y가 1보다 작거나 같다. 그지? 그 다음에 로그 누구? 10-x를 밑으로 하는 y가 1보다 작거나 같다. 요거 두 가지를 풀어야 됩니다. 그렇지? 얘를 만족하는 영역의 넓이를 구하세요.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봐. X가 밑이고 10-x가 밑이죠. 그렇지만 x도 1보다 큰 걸 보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10-x라고 하더라도 1보다 큽니다. 왜냐하면 x가 암만 커봤자 8이기 때문에. 그지? 그럼 얘네들은 전부 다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, 아, y가 x의 1승보다 더 작구나. 왜냐하면 x가 1보다 크니까 이게 그대로 부등호 방향 유지가 됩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지. Y가 어떻게 되는구나. 바로 10-x보단 작거나 같구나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네, 그러면 우리가 쉽게 문제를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보자. 얘네들의, 그죠? 네, 나타내는 영역 우리가 대충 그려주시면 y는 equal x가 이렇게 생겼고요. 그 다음에 10-x는 어떻게 그려지냐면 대충 이렇게 생기겠죠. 그래서 여기가 10, 여기가 10 이렇게 됩니다. 근데 둘 다 y가 작아야 되니까 요 삼각형 내부 어딘가가 되겠네요. 그렇죠? 근데 x는 2부터 8이다 그랬으니까 x가 2면은 여기쯤 되고 8이면 여기쯤 되겠네요. 그죠? 네. 그 다음에 y는 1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y가 1보다 큰 거는 y는 여기쯤 되겠네요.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. 맞습니까? 그러면 우리가 전체 원하는 영역은 바로 어디가 되냐면 여기가 되겠네요. 요 삼각형 모양 같지만 밑에가 이렇게 돼 있는 요 부분의 면적을 구하라. 이게 이제 문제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얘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중간에 한번 뚝 잘라주면 되겠죠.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잘라줍니다. 그죠? 그러면 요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? 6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요 길이는 1이 되잖아. 왜냐하면 요건 1일 때고 요건 2일 때니까. 그제? 그래서 요 넓이는 6이 되네. 그죠? 그 다음에 밑변의 길이는 6이 맞고요. 그 다음에 얘는 높이가 5고 여기는 높이가 2인 거니까 요 높이는 3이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여기가 6, 3, 18 나누기 9 하니까 요 삼각형의 넓이가 바로 9가 나오겠네. 그럼 끝났죠. 우리가 원하는 넓이는 6에다가 9를 더한 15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됐죠?